반갑습니다. 바둑사관학교 사활훈련 시간입니다. 오늘도 기경중묘 한 문제 들고 왔고요. 네, 흑으로 흑을 살리는 살기 문제입니다. 좁은 공간이지만 수를 하나씩 점검해 보면서 안 되는 수들을 걸러보고 정해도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단순한 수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쪽을 막는 수를 점검해 보면은, 자, 위를 막을 때는 백이 이렇게 젖히기만 해도 흑이 독립된 두 집을 만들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이 다음에 흑이 막는다고 하면 그 다음 백이 치중을 가면 이제 조금씩 보입니다. 이쪽을 막아도 연결하고자 할 때 이렇게 파호를 하면 한 집밖에 나지 않는 모양이고요. 그리고 젖었을 때 흑이 이런 식으로 받아도 역시 치중한 다음에 이렇게 좁혀 들어가면은 마찬가지 두 집이 나지 않는 모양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단순하게 맞는 것은 백의 젖히는 수로 흑이 죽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쪽으로 막아볼 텐데요. 이쪽으로 막는 것 역시 백이 젖히면은 흑이 별다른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막는다고 해도 요 급소자리 치중을 가면은 흑이 죽어 있는 모습이죠. 이런 식으로 해도 이렇게 파호를 하면 역시 한 집밖에 나지 않는 모양입니다. 자, 여기서 흑이 바로 막지 않고 다르게 둬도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 역시 독립된 두 집을 만들기는 어렵고요. 흑으로 이렇게 궁도를 넓혀봐도 이번엔 요 자리가 급소가 되겠죠. 이렇게 하게 되면은 마찬가지 결론이 나옵니다. 따라서 흑으로 이곳을 막는 것도 백의 젖힘에 의해서 흑이 죽게 되므로 실패입니다. 다음으로는 요쪽 일선으로 내려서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역시 백의 두 번째 수는 이쪽 젖힘입니다. 이후의 수순들을 확인해 보면 일단 바로 막으면은 지금 여기 급소 자리가 눈에 들어오죠. 여기를 두면 어떻게 될까요? 흑이 요런 식으로 하면 지금 요게 단수에 몰리면서 백을 잡을 수가 없게 됩니다. 여기 끊을 수가 없죠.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지금 요쪽으로 내려서는 것도 똑같은 102의 젖힘 때문에 실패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좀 더 점검해 볼 수순은 흑이 세 번째 수로 여기 한 집을 먼저 내는 경우인데요. 이때는 자충을 유도하는 수순이 바로 이 108번째 수가 되겠습니다. 108이 여기 들어가면은 흑이 끊을 수가 없는 모양이죠. 따라서 이렇게 따면은 요거는 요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뭐 여기를 집을 낼 수도 없죠. 끊기니까. 자, 따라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실패도 3은 조금 읽어볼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내려설 때 젖히고 한 집을 내면 요렇게 좁혀 들어가면서 자충을 노리는 수법 때문에 역시 흑의 실패가 되겠습니다. 그럼 흑한테 아주 거슬리는 자리, 요 자리를 흑이 먼저 차지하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럼 이번에는 백이 반대쪽으로 젖혀 보겠습니다. 젖힐 때 일단 바로 막는 대응을 살펴보면 104로 이쪽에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흑이 차단을 해야겠죠? 그때 이 자리를 차지하면 이게 자동차 오궁을 유도하는 모양이죠. 이렇게 하면 108까지 놓이게 되면은 이것은 죽음의 궁도로 흑이 잡히게 됩니다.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리를 흑이 먼저 차지하면 백이 반대쪽을 젖히고 막을 때, 자, 이게 사실상 죽음의 궁도로 유도하는 유명한 수순입니다. 다른 사활 문제에서도 종종 볼 수 있는 요 수순 때문에 흑이 죽게 됩니다. 자, 이때 흑이 세 번째 수로 한 집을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은 마찬가지로 이 반대쪽 이 자충에 걸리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돼서 흑이 끊을 수가 없는 모양이고요. 그렇다고 치중 왔을 때 연결하면 이렇게 살아나가서 한 집밖에 나지 않죠. 그래서 실패도 4, 여기 내려서는 수도 실패입니다. 자, 이제 남은 자리가 몇 군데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상 이 자리 아니면 이 자리가 되겠는데요. 자, 여기 점검해 볼게요. 흑 1이 여기에 놓이면은 백이 단순하게 궁도만 좁혀나가도 독립된 두 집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자리를 차지하면 백이 이런 식으로 궁도를 좁혀나가면은 이쪽을 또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치죠. 따라서 이 자리 역시 실패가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남아있는 한 자리 정해도 수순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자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한 번만 눈에 익혀두면은 그 다음번 봤을 때는 바로 한눈에 들어오는 급소 자리거든요. 일단은 흑이 여기 놓이게 되면은 여기서 무조건 한 집이 나게 됩니다.
이렇게 백이 젖혀 들어와도 막으면은 여기 온전한 한 집이 생기기 때문에 나머지 공간에서 한 집만 더 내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흑으로서는 요 자리를 차지하는 게 중요하고요. 여기서는 한 집이 무조건 나니까 나머지 공간에서 한 집을 낼 수 있는지 없는지 수순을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백이 요렇게 아무리 궁도를 좁혀와도 반대쪽 역시 한 집이 나게 되죠. 여기는 아까 확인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독립된 두 집을 내고 흑이 살 수 있으므로 이 첫 번째 수, 요 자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이 어떤 식으로 파호를 해도 한 집이 나게 됩니다. 그렇죠? 네, 요런 식으로. 따라서 오늘 요 문제는 처음 보면은 굉장히 복잡할 수 있지만 일단 한 번만 풀어보면은 그 다음부터는 거의 반사적으로 요 자리를 찾을 수 있는 아주 유명한 모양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